말해봐 Mr. MMO 왜 삐딱하게 구는 건데 마치 베레모.
다음 노래로 넘어갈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제가 들려드릴 곡은 저도 이제 비긴 어게인에서 최초 공개하는 곡인데요.
어허.
이게 제목이 내 친구의 친구 얘기인데 라는.
아, 그거 혹시 <laughs> 본인 얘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작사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 제 얘기는 아니다.
아, 이게 보통 내 얘기를 좀 이렇게 비틀 때, 아니 그거 내 친구의 친구 얘기인데 있잖아. 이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제 얘기 아니에요.
확실해요?
그래서 제가 작사를 하지 않았어요.
아, 소스를 흘린 건 아니고요.
괜히 또 예. 아니에요. 제가 흘리지 않았어요.
아니, 아니 내 친구의 친구 얘기 있는데 막 이런 건 아니고요.
아니요. 오해가 될까 봐 저도 이제 아이돌이다 보니 오해의 소지를 잘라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어호호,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지켜야죠. 예, 예.
제 얘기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일단 처음 들려드리는데 되게 많이 떨려요.
어호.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
들어봐, 내 얘긴 아닌데 잠깐 말하자면 길어져. 옆에서 걸을 때 자꾸 신경 쓰인데 하나부터 다 도레미파솔. 나만 그런 걸까? 아니 무슨 생각하는 거야? 한 시간째 나 옷만 고르고 있잖아. Oh, 그러니까 좀 다르게 느껴져 라고 걔가 말했어. 넌 어때? 이건 사랑일까? Perfect timing 망설일 필요는 없어. 불편해진다 해도 반전이 필요해. Ready, set, go. 친구, 친구 얘기지만 괜히 나 몰입했어. 잘 되길 빌어줘. 다시 말하지마. Oh, 내 얘긴 아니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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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듣고 있지? 아직 얘기 안 끝났어. 2절부턴 더 오모 싫어요. 사소한 표정 말투 신경 쓰기 시작했대. 하나부터 다. 넌 어때? 이건 사랑일까? 지금 필요한 건 perfect timing. 망설일 필요는 없어. 불편해진다 해도 반전이 필요해. Ready, set, go. 친구, 친구 얘기지만 괜히 나 몰입했어. 잘 되길 빌어줘. 다시 말하지 마. Oh, 내 얘긴 아니야.
에어 에어 내 얘긴 아니야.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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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설일 필요는 없어. 불편해진다 해도 반전이 필요해. Ready, set, go. 친구의 친구 얘기지만 괜히 나 몰입했어. 잘 되길 빌어줘. 다시 말하지만 oh, 내 얘긴 아니야. 제 얘긴 아닙니다.
아, 너무 표현을 너무 잘하셔서 진짜 얘기 아닌 거 맞는지.
그렇죠. 확실하죠?
맞아요, 확실한 거죠, 선배님.
네, 확실하죠? 제 얘기 절대 아니에요.
<laughs>
진심이 느껴졌어요.
야, 그러니까요.
덥네요. 네.
근데 노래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다.
아, 진짜 좋다. 이거 된다.
돌아옵니다.
너무 좋다 노래.
지금은 사실 이제 굉장히 보컬로 리드해서 들어가지만 이제 사운드 꽉 차고 아 난리 나겠네요.
엄청, 네, 엄청 신나요.
막 좀 막 이러면서 막 아, 세상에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이 점점을 너무 오랜만에 들어요.
아, 그래요? 요즘 뭐라고 하나요?
네. 그냥 모두 뛰어 이렇게 하죠. 그냥 점, 점, 점 이렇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아, 예,
아니에요. 되게 좋은 감성인 것 같습니다. 네.
괜히 좀 부끄러워지네요. 예.
아니에요.